영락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과 선교의 비전이 넘치는 목포 영락교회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들은 예배 후 샬롬실에서 사랑의 오찬과 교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십일조 시범주일로 예물을 드립니다. 서부시찰 교육자 야유예배가 팔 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에 새한교회에서 모입니다. 목포선호회 문서통일위원회가 십일 일 금요일 오전 열 시에 노회 사무실에서 모입니다. 귀빈 초청축제에 오신 모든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주 진행되는 축제 예배에 소중한 분을 모셔오시길 바라며 온성도가 결석하지 말고 함께 사랑으로 동참합시다. 축제 예배 리허설이 금주 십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음향, 조명, 영상, worship, 경찬, 에벤에셀 사역자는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추수감사 예배를 다음 주 십삼 일 주일에 드립니다. 전성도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소중한 예물을 봉헌합시다. 예산은 이천만 원입니다. 강단의 소중한 첫 열매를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세계비전 제자대학 졸업식 및 양육반 수료식이 이십 일 주일에 있습니다. 온성도가 기도로 준비하며 축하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온 성도가 성전 강단 기도사역에 함께 동참합시다. 강단 기도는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며 밤에 부르짖는 기도운동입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매주 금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베델 기도회에 참여 바랍니다. 이십오 일 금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베델밤 기도회 삼십 주년 특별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건강한 교회는 셀 공동체가 서로 섬김과 칭찬에서 시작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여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셀가족 모임에 열정을 갖고 참여합시다. 영락 공동체 소원은 전성도 슈퍼셀리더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하나님의 성전을 정리하고 셀리더 영성훈련을 갖습니다. 열정을 갖고 한결같이 최선을 다하며 달려갑시다. 총신대학교 운영이사회 임원 취임식이 팔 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총신대학교 부이사장으로 취임하십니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사랑의 김장 나눔에 감사를 드리며 올해에도 제십팔 회 소년소녀 가장과 독거노인들을 위한 사랑의 김장 나눔에 함께합시다. 접수는 김민숙 전도사님, 정혜경 전도사님입니다. 성도의 동정입니다. 사랑사셀 양성남 집사님, 김현영 집사님께서 신안실크밸리 칠백칠 동 이백사 호로 입주하셨습니다. 금주의 기도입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 사역의 현장에 하나님의 선한 동역자를 붙여주옵소서.
추수감사절을 맞아 영육간의 좋은 열매를 이웃과 함께 나누게 하소서. 영락에 온 가족이 총동원하여 귀빈 초청 축제 예배에 소중한 분을 모셔오게 하소서. 각종 시험을 준비하는 자녀들의 건강과 지혜를 위해 온 성도가 새벽을 깨워 기도하게 하소서. 병석에 있는 가족들에게 치유함을 주시고 강단 기도 사역에 성령이 충만하게 하소서. 금주에 감사합니다. 귀빈 초청 축제의 날에 베스트를 초청하여 함께 예배드리게 됨을 감사합니다. 영락가족 여러분, 단풍이 깊게 물들어가는 가을에 이제 날씨도 제법 쌀쌀해졌는데요. 이럴 때 베스트와 함께 따뜻한 차 한잔 마시는 건 어떨까요? 십일월 삼 주 동안 귀빈 초청 축제는 계속 진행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베스트와 지속적인 관계 맺기를 통해 축제 예배에 초청하여 영광 돌리는 영락가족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